정화 이어가고 있죠? 정화하면은 일단 열로 작용한다. 또 등촛불 역할을 한다. 그리고 달빛 역할을 한다. 달빛, 별빛. 근데 이제 이 정화가 병화하고 정화를 또 볼 때, 자, 이제 대부분 보면은 정화가 병화를 보면 나쁘다 그래요. 병화는 태양이야. 정화는 달빛이고, 그러니까 달빛이 태양빛에 가려서 빛을 발휘 못한다. 그러면서 정화는 또 등촛불이잖아요. 등불. 밝은 대낮에 등불을 켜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남들이 가치를 알아줘요? 안 알아줘요? 안 알아주지? 그리고 대낮에 등불 켜고 다니면 미친놈이라고 할 거 아니야. 판단력이 흐리다. 정화가 병화를 보면 판단력이 흐려진다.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만약에 정화가 임수나 계수를 보고 있다. 그러면 정화가 제일 싫어하는 게 수기라고 했어요. 그죠? 정화가 싫어하는 수기를 보고 있는데 병화가 있으면 병임충으로 임수를 충고해주죠. 이때는 병화 역할이 좋은 거야. 또 계수. 자, 계수를 만나면 정계충 해가지고 정화가 꺼지는데 병화를 만나면 이런 경우는 정화한테 도움이 되겠죠. 자, 수기를 싫어하는 정화가 병화를 만나면 이럴 때는 병화의 도움을 받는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정화가 병화를 보면 나쁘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정화는 화기를 좋아해요. 왜? 열이니까. 열이 식으면 안 돼. 화기를 좋아해. 그래서 정화가 병화를 볼 때 좋게 작용할 때도 많다. 또 정화가 정화를 보면 별빛이 또 별빛을 보는 거야. 되게 아름답고 존재 가치가 빛난다. 그래서 정화가 정화를 보는 거는 대부분 좋게 봐요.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예문을 좀 들어볼게요. 그래서 이제 정화하면 일단 열로 작용하고 등촛불로 작용한다. 근데 그 하는 역할이 뭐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정화가 신금을 보고 있는데 병화를 만났다. 정화 입장에서 신금은 재성이죠. 근데 병화를 만나면 병신합을 해서 어떻게? 이 신금을 누가 가져가요? 겁재가 가져가지? 정화가 열기를 공급해준 신금 열매를 병화 겁재가 가져가니 이때는 탈재도 된다. 정화는 어쨌든 화기가 많아서 나쁠 거 없어요. 정화가 병화를 보고 있는데 정화 하나를 또 만났다? 그러면 이때는 이 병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병오, 갑오, 정유, 경술. 자, 이 사주는 정화가 연주에서 병오를 보고 있죠. 비견겁재. 근데 연월에 보니까 화기가 굉장히 강하죠. 여기서 이 연월을 정화가 차지하냐, 병화가 차지하냐. 병화가 차지하지? 그러니까 이 사주 전체를 겁재가 지배하고 있다. 그런데 자, 정화가 갑목을 보면 어때요? 정화가 갑목을 보면 좋죠? 경금을 보면 정화가 갑목도 보고 경금도 받네. 벽갑 인정. 경금으로 갑목을 쪼개서 정화의 땔감 역할을 한다. 이런 사주는 일단 총명하다. 그리고 경쟁력이 좋다. 일지에 유금 재성을 깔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야? 배우자지? 배우자 궁에 배우자 성이 있죠. 자, 이렇게 정궁에 정성이 있을 때 이 배우자 궁이 합이나 충을 받으면, 부서지기 쉽다. 근데 여기서 이 시주에 있는 술토와 유술천을 하죠. 그러고 월지, 연지하고는 오유파를 하죠. 그러니까 이 배우자 궁이 선천적으로 튼튼하지가 않아. 항상 화기에 둘러싸여 가지고 녹고 있어. 근데 수기가 하나도 없죠. 수기가 빵이야. 그리고 연월에 있는 병오, 오화가 다 어디로 들어가요? 술토 속으로 들어가지. 이 사주가 남자니까 병오도 남자, 오화도 남자예요. 그럼 술토는 남자들의 무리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술토 속에 남자들이 드글드글하다. 여자 하나 놓고. 근데 이 경금도 여자잖아. 이 경금 여자는 술토 속에 또 정화도 들어있죠. 역시 다른 남자가 차고 있는 여자야. 그 여자하고 유술천을 해. 그러니까 경술은 절대로 내 여자가 될 수 없다. 근데 많은 남자 무리들이 술토 속에 들어왔는데 그 술토 남자 무리하고 배우자 궁하고 유술천을 해. 그러니까 이 사주는 선천적으로 배우자 운이 됐다, 안 좋다. 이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들이 드글드글한 거야. 그러면 이 여자는 인기가 짱이다. 그 다음에 이게 정화의 유금은 천을귀인이야 또. 천을귀인 여자. 그럼 천을귀인 여자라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천을귀인인데 뭐를 해? 유술천을 해. 자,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한 수기는 뭘까요? 해수.
그리고 자, 여기 좀 봐. 이 유금이 강력한 화기들에 의해서 굉장히 뜨겁게 달궈져 있어. 근데 갈 데가 없는 거야. 갈 데가 없으니까 어디로 갈까요? 자, 수기가 있어. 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거든? 수기가 없잖아? 그럼 어디로 갈까요? 여기로 가요. 만만한 게 금극목하러 가. 그럼 봐요. 정화 입장에서 갑목은 되게 좋은 작용을 하면서 귀인이지. 근데 물을 안 줬더니 어떻게? 배신을 해. 누구를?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불편하죠. 자, 그런데 봐. 자, 이게 배우자인데 이 오화가 다른 남자들이죠. 술토는 다른 남자들이 물이고, 그러면 오유파를 한다는 얘기는 다른 남자들이 내 배우자궁을 친다야. 그러니까 이혼을 하는데 어떻게 이혼을 해? 다른 남자들 등살에 못 이겨서 이혼을 한다. 병오, 신묘, 정묘, 병오. 연과 시에 병오가 쌍으로 있죠. 남자 사주인데. 자, 여기도 보니까 태어난 월이 묘월이에요. 이 사주 또한 수기가 없죠. 근데 천간에서 병신합하지. 여기서 수기가 조금 나오죠. 근데 봐. 천간에서 병신합하는데 지지에서 묘파하네? 요런 구조 그렇게 좋지 않아요. 자, 일단 병신합이 사주에 있으면 일단은 총명해. 또 부모덕이 약하다. 근데 이제 여기서 좋은 작용은 병신합을 해서 묘월에 필요한 수기를 조금이라도 공급해주는 역할은 좋아. 근데 묘파를 해. 자, 묘파상이 뭐죠? 묘파는 일단은 혈액순환 장애야. 혈관 장애. 두 번째는 뭐라 했어요? 책을 들입다 판다고 그랬지. 공부를 열심히 한다. 이 사주에서는 이 신금의 아버지야. 그러면서 재성이야. 그럼 이 재성이 강해요, 약해요? 되게 약하지. 왜? 병신합으로 묶여 정화한테 공격당해. 여기서 병신합도 당해. 그 다음에 묘목 절지에 있어. 신금이 되게 약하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무력하다. 근데 자, 이 사람 뭐야? 밑에 묘목, 묘목, 목생화, 목생화 계속하죠? 그러면 이 정화 입장에서는 밑에 땔감들이 많이 있지. 그럼 이 정화는 성격이 어떨까? 차분할까? 진취적일까?
진취적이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오줌 싸는 사주야. 오줌 싸는 사주. 남자가 자다가 오줌 지리는 사주. 왜 그런지 알아요? 오줌 싸게는 왜 오줌 싸지? 이런 게 이제 묘파 이게 혈액순환 장애라 했잖아요. 이게 이제 전립선 장애도 돼요. 전립선 장애도 되니까 이것도 또한 오줌 싸게 될 수도 있고, 또 이런 구조가 남자들, 응? 이거야. 그럼 이 사람은 재물이 어떨까? 여기 대운 써봅시다. 남자 대운. 신묘 다음에 뭐예요? 자, 남자야. 남자니까 순행, 역행?
순행. 제 영감을
갑오, 을미, 병신, 정유. 자, 무술 이렇게 가요. 자, 그럼 이 사람은 언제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자, 여기서도 보면 이 재성 하나를 놓고 병화 겁재하고 비겁 쟁재를 하죠. 이거는 재물이면서 여자도 되죠. 여자 하나를 놓고 비겁 쟁재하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복도 여자복도 별로 없다. 근데 평생 없을 수는 없잖아. 그럼 언제 그나마 제일 낫겠냐, 그지? 여기 왜? 정화가 신금을 보면 하급금 하는데 금이 갈 데가 없으니까 뭐를 한다? 목을 쳐요. 그죠? 뭐가 있어야 돼? 이놈이 있어야 돼. 근데 어렸을 때 이거 들으면 뭐해? 돈 벌 때가 아니잖아. 그러면 자, 이때는 그럼 뭐 하라는 얘기예요? 돈 벌 때가 아니니까 이것이 오면 되게 이때는 공부를 잘한다. 이런 구조가 이루어지면 되게 총명해요. 이때 되면, 자, 여기서, 자, 이때 되면 여기서 뭐가 이루어지냐면 을경합이 일어나. 그러니까 병신대운이 이 사람 재물복이 제일 좋은 거야. 을경합하면서 병화까지 왔지. 이 사람은 정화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럼 정화하면은 뭐야? 학문을 좋아한다고 그랬죠. 어떠한 학문? 신비스러운 학문을 좋아한다. 이걸 현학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하고 있는 명리, 풍수, 이게 다 현학이에요. 묘목은 체계상도 된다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를 좋아한다? 역학을 좋아한대. 그러면 자, 여기서 이 병화작용은 어떻게 될까요? 좋은 작용을 해, 나쁜 작용을 해? 대낮에 등불을 밝히고 다니는데 태양빛이 쨍쨍 내리죠. 그러면 정화가 빛나요, 안 빛나요?
이런 것이 뭐라고? 판단력이 흐리멍텅하다.
저 배우자가 두 집 살림한.
배우자가 두 집 살림한다고? <laughs> 와, 배우자가 두 집 살림한다고? 야, 기발한 생각이네. 4차원 세계. 근데 여기서 배우자가 누굴까? 여기서 배우자 찾아보자고. 신묘가 배우자야. 왜? 묘목이 배우자 궁이에요. 그럼 여기도 배우자 궁이야. 배우자 성은 얘죠? 자, 배우자 성과 궁이 같이 있을 때 그게 배우자야. 그럼 신묘죠? 신묘가 안방으로 들어오려면 여기로 와야 돼. 올 수 있어 없어? 보금으로 오죠? 자, 보금으로 오는데, 얘는 누구한테 가? 병화한테 가. 그럼 봐. 이 병화는 정화보다 잘난 놈이야, 못난 놈이야? 잘난 놈? 잘생긴 놈? 돈도 팍팍 쓰는 놈, 안 쓰는 놈? 나보다 화끈한 놈. 그래서 갔어. 다른 놈한테 갔어. 갔더니 잘 유지돼, 안 돼? 갔더니 맨날 지지고 볶고 하는 거야.
그럼 저 어린 놈
그리고 다시 왔어. 복음으로 왔어. 왔더니 또 뭐해? 여기서 다른 놈하고 또 묘파를 하네? 그럼 얘가 두 집 살림 하는 거 맞네, 그지? <laughs>
왔다 갔다.
얘가 토끼처럼 일로도 왔다, 절로도 왔다, 절로도 왔다. 그때 갔더니, 이 남자한테 갔더니 얘는 뭐야? 성적인 능력이, 아까 얘기했잖아. 성적인 능력이 약해. 맨날 조루야. <laughs> 얘도 조루야.
후기가 왕성한 여자가.
수기가 왕성한 여자가 오면 뭐 허부적 되겠지. 비슷한 사주 예명 없죠. 비슷한 사주. 정화가 병화 보는 거. 아, 계묘, 정사, 정사, 병오. 얘도 화가 됐다 강하죠. 여기서 계수작용은? Very good이잖아. 근데 여기서 정계충당해, 수생목으로 설기당해. 얘가 힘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이게 칠살관이야. 그럼 이 사람은 관직이 있을까, 없을까? 연주에 있는 관이야. 이 관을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갖고 오네. 그럼 살인상생 되지. 그럼 이 사람 관직이 있어요, 없어요? 자, 여기서는 이 계수가 무지하게 약하지. 이럴 때는 이게 관이 아니고 이때는 이것이 명예다.
수생목, 목생화 해가지고 이 묘목이 사화한테 쫙 풀어지잖아? 이 사람 공부를 잘할까 못할까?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조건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칠살이 제압이 되면 머리가 되게 총명해요. 칠살 제압 됐어 안 됐어? 근데 완벽하게 안 됐어. 충이야, 충. 자, 그리고 또 여기가 인성이잖아? 인성이 유일하게 하나 있죠? 이 인성이 목생화, 목생화 되지. 이렇게 인성이 뻗어나갈 루트가 있어야 돼. 설기돼서 뻗어나갈 루트가 있으면 공부 잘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봐. 정화가 두 개 있지. 정화가 두 개 이상이면 병화가 두렵지 않다. 그리고 정화는 화가 왕성해도 싫어하지 않는다. 자, 여기서 정계충 하잖아. 내가 처음에 이 사주 봤을 때 4차원이라고 했을 거야. 4차원이 머리가 나빠요? 자, 봐요. 여기서 총명한 구조. 자, 일단 이게 총명한 구조예요. 자, 연월에서 정계충 하잖아. 또 하나 뭐냐면 밑에 삼합 해묘미죠? 그러면 여기 금들, 여기 금, 이 속에 신금 있어요, 없어요? 신금 있지? 자, 이게 재살이야. 또 뭐야? 정화, 정화, 이 속에 또 뭐 더 있어? 여기 정화 또 있지? 이게 육해살이야. 그리고 여기서 뭘 여기서 사유축을 해. 그지? 사유축을 하면 이 축토 속에 뭐가 들어와? 금, 금, 금 들어와. 그러면 돈을 누가 취해? 본인이 취해. 어쨌든 좋은 거 나쁜 것도 있어. 이게 남자야. 이게 남자. 얘도 남자 인기가 무지하게 많은 거야. 어? 이 남자, 이 남자. 근데 봐. 이 남자는 뭐예요? 이 남자는 다른 여자가 차고 있는 남자야. 이 남자는 이 속에 또 경금이 있어. 자, 다른 여자가 차고 있는 남자가 나한테 막 대시해. 그러니까 얘는 남자 기피증 있어. 이제 또 좋은 거 나쁜 거 다 했다니까. 어쨌든 이 금국이잖아. 금국인데 이렇게 화기 하잖아. 그러면 얘가 어디로 가? 이 사주에 목이 없어요. 목이 없지. 여기 을목 하나 있잖아. 이건 없는 거야. 자, 목이 없는데 화극금, 화극금 하면은 이놈이 일로 가지, 그지? 일로 가죠. 요게 뭐야? 여기서 이게 돈이야. 이게 재물이고. 어디에 있는 돈? 연에 있는 돈. 얘는 여기에 있는 직장에 가서 돈 번다 그 얘기야. 근데 이 돈을 나한테 끌고 와야 돼. 충미충은 일단은 깨지면서 들어와. 그러니까 얘는 물려받는 돈이 더 많아. 지가 버는 것보다.
그러니까 뭐야? 4월 달에 태어난 여자들은 대부분 이쁘다. 다 아니야. 4월 달에 태어났는데 호박도 봤어. 정화, 정화도 아까 현화이라고 했죠? 사화, 사화, 체계상 되죠? 묘목, 체계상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묘파, 책이 떨어지도록 공부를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역학 박사래. 역학 박사다. 또 사화, 사화잖아. 사화의 삼합운동, 사유축을 하지? 물질을 추구한다. 근데 이 사주 뭐야? 사유축이 그대로 있지. 그게 뭐야? 얘는 물질을 추구하는 구조다. 물질을 추구한다는 뜻은 뭐예요? 사업에서 돈을 번다. 이 사람은 뭐야? 공부.